네, 방금 따끈따끈하게 본 영화를 감상한 소감을 전하려고 영상이 아닌 라디오를 한번 녹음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본 영화는 이제 니콜라스 케이지 주연의 드림 시나리오입니다. 뭐 사실 감독도 잘 모르고 주연 배우가 이제 니콜라스 케이지였고 또 이제 드림 시나리오가 약간 소재가 궁금해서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. 본 거 아까우니까 또 이렇게 바로 올리려고 한번 녹음을 하고 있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영화 자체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. <laughs> 뭐 내용은 일단 이야기는 대충 그 이제 니콜라스 케이지가 이제 폴 매튜스라는 이제 종신 교수로 나오는데 별로 뭐 인기는 없는 그냥 그런 그저 그런 선생 교수죠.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일약 스타가 됩니다. 단지 남들의 꿈에 등장한다는 이유만으로. 근데 이제 그 꿈이 점차 이제 악몽으로 사람들에게 다가오니까 이제 아무 이유 없이 그 명성이 이제 악명이 되고 그렇게 이제 상황이 급변하면서 서서히 추락해가는 이야기인데요. 소재가 뭐 남의 꿈에 등장해서 인기인이 된다라는 설정만 빼고 그냥 뭐 어느 날 갑자기 벼락 스타가 됐는데 또 한순간에 나락에 떨어지는 뭐 이런 소재면 그렇게 단순하면은 그렇게 특별한 이야기도 아니겠죠. 그래서 저는 이제 보면서 이 영화를 보면서 어떤 이 영화의 서사를 따라가기보다 그 니콜라스 케이지가 맡은 폴 매튜스가 어떤 식으로 이제 연기하고 어떤 캐릭터인가 그런 거를 좀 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이제 니콜라스 케이지 하면 떠오르는 배역이 이제 2005년 작품인 로드 오브 워에서 보여준 이제 무기 거래상, 무리 밀거래 이제 상인, 죽음의 상인 유리 오를로프를 맡았을 때 그 배역과 약간 비교하면서 보게 되었습니다. 뭐 니콜라스 케이지는 여러 가지 역할을 이제 많이 맡은 인물이긴 한데 뭐 다작을 했었던 캐릭터다 보니까, 배우다 보니까 뭐 제가 다 보진 않았죠, 당연히. 근데 보통 뭐 꼭 유리 올로프가 아니더라도 니콜라스 케이지가 맡는 배역 중에 뭐 약간 명석하거나 뭐 꼭 자기 특정 분야에 명석하고 또 달변, 상황 파악을 굉장히 대처하는 능력도 뛰어나고 또 약간 유머러스한데 상대방을 약간 긁는 듯한, 그러니까 조롱 섞인 유머를 잘 던지는 그런 약간 능글능글한 캐릭터를 잘 소화했던 기억이 납니다. 뭐 내셔널 트레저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거기서도 그런 느낌이 나는데 여기서 이제 폴 매튜스를 보면 굉장히 그 답답한 성격의 인물을 잘 소화합니다. 중간중간 그 명석함을 드러내는 장면 속에서 이제 그 니콜라스 케이지 특유의 명석한 톤은 보여주는데 살짝살짝. 근데 그의 특유의 그 유머러스함, 남을 긁는 유머러스함이 진짜 상황 파악 안 되는 그 사회성 떨어지는 사람의 그런 조롱 섞인 유머를 드러낸다고 해야 되나? 예, 그런 변화가 참, 예, 니콜라스 케이지가 이 폴 매튜스라는 인물을 참 답답하게 보이게끔 잘 소화하고 연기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일부러 답답하게 만들려고 연기한 게 맞다면 정말 잘 해낸 게 아닌가 싶어요. 당연히 그런 계산을 통해서 연기하고 연출한 게 맞겠죠. 여기서 이런 상황에서 폴 매튜스가 막 상황을 막 대처하는 게 너무 막 능수능란하고 유연하면 이 영화 자체가 설정이 붕괴되니까 어쨌든. 근데 좀 한편으로는 제가 느낀 그 예전에 유리 오를로프를 보면서 악인이지만 유명한 Necessary Evil, 그러니까 필요악인 그 유리 오를로프의 그 뻔뻔하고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와는 대비되다 보니까 저는 그런 배역의 차이를 보면서 그냥 즐겼다고 보고 있습니다. 어차피 니콜라스 케이지 보러 간 거나 마찬가지니까요. 뭐 여튼 잠깐 이제 드림 시나리오에서 그냥 이입은 살짝 안 했는데 몰입을 된 건 아니지만 나도 만약에 갑작스러운 명성을 얻었다가 추락하게 되면 뭐 내가 뭐 사회성이 얼마나 되겠습니까? 저는 폴이나 저나 뭐 사회성이 그렇게 뛰어난 인물들이 아니니까 상황 대처에 대해서 정확한 판단을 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주변에서 도와주겠다는 사람들한테 이용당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되겠죠. 사실 뭐 이 영화를 딱히 추천하진 않고 저는 그 폴 매튜스의 답답한 연기를 잘 소화해내는 니콜라스 케이지를 보면서 일부러 분장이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참 늙어버린 유리 올로프가 된 그의 모습을 이제 그려보면서 영화를 이렇게 감상을 마무리했습니다. 사실 이제 우리에게는 캐서방으로 유명했다가 또 불미스러운 일도 여러 가지 겹치면서 뭐 이혼도 하고 지금은 당연히 다른 분과 이제 결혼한 상태긴 한데 더 이상 캐서방이 아닌, 예, 니콜라스 케이지가 영화 쪽의 면에서 이제 조금씩 다시 이제 찍어 나가는 모습 보면서 뭐 잘 봤으면 좋겠어요. 뭐 워낙 매력적인 연기를 하는 배우다 보니까 물론 사생활이 어떤지는 뭐 알 수 없지만 뭐 좋진 않은 얘기는 많이 들었지만 뭐 사연 없는 사람이 없겠지만 어쨌든 영화에서 좋은 배역을 맡아서 또 예전처럼 또 좋은 작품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니콜라스 보러 잘 갔고요. 영화 자체는 뭐 추천하지 않습니다. 따로 그냥 딴 영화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드림 시나리오에 대한 짧은 감상이었고요. 영상이 아닌 라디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